아휴, 이거 호미로 캐니까 이게 시간이,
오늘은 호미로 캐려고요.
아, 아니, 이제 내가 하나 꿀팁을 알려주려고. 호미로 캐면 이렇게 캐다 보면 이렇게 막 찍히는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찍히는 게, 이렇게 찍히는 거 나오는데, 호미로 캐다 보면 이게 <clears throat> 그렇다고 이거 손으로 한 방에 탁 깰 수도 없고, 이게 맨손으로 한번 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맨손으로 한번 칵 캐? 이렇게 캘 수도 없고, 음, 맨손으로. 자, 이걸 그래서 만약에 호미로 이렇게 캔다면 막 이게, 어우, 야, 왕건이다. 캔다면 이게 찍히는 게 막 나오잖아. 이게 찍히는 게, 예. 찍히는 게 막 나오니까 이걸 갖다가 이제
어, 이, 여기 이 밭은 다 고구마가 크네.
다 고구마가 커. 여기는. 여기 이제 우리는 뭐 어차피 큰 걸로 해갖고 씨도 하고 뭐 종자, 종자도 하고 그러니까 일부러 우리는 좀 크게 키우니까. 음, 여기 봐봐. 이렇게 하면 손으로 캐면, 여기는 지금 땅이 황토 땅이라 가지고 잘 캐지는 밭이야. 그래서 그나마 괜찮아. 근데 이제 잘 안 캐지는 밭 같은 경우는 이 호미로 캐기가 되게 힘들잖아, 이게. 아, 여보, 이렇게 이제 찍히는다고, 이게. 어. 이렇게 하면, 응.
살살 캐.
아니,
찍.
오우, 이거 왕건이다.
오.
자,
화면에 다 안 들어가.
한 마리 안 들어가.
응.
아유, 끙끙대잖아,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제 내가, 어, 텃밭 농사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방에 완전히 그냥 감자, 아, 고구마를 갖다가 한 방에 쉽게 캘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완전 꿀팁을 하나를 갖다가, 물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냥 몇, 몇 줄, 두 줄, 뭐, 그 정도 심는 사람들은 호미로도 충분하지.
충분하지. 근데 이제 한 오십 평, 한 열 단 심고 이런 사람들은 이걸, 이걸 갖다가 호미로 다 캘려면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내가 이 호미보다 한, 어, 다섯 배는 힘이 안 들이고 한 다섯 배, 뭐 한 열 배 정도는 빨리 수 있는 그런 꿀팁을 갖다가 하나 소개를 해주려.
응. 응.
한번 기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뒤로 한번 내가 이거 보여줄게. 자, 고구마의 최대 적, 이 굼벵이. 아, 이놈들은 땅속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뭐 할 수, 잡아줄 수도 없어, 잡아줄 수도. 그래서 이 굼벵이 먹은 자국이 이제 이런 건데, 이런 것들. 예. 어. 그 이런 거를 또, 음, 이제 사실, 어, 소비자들은 굼벵이 먹은 걸 이제 아주 싫어하죠. 대신에 또 굼벵이약을 토양상추제를 치면 더 싫어하죠. 결론은 <laughs> 참 답이 없습니다. 우리 농사 짓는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굼벵이를 어 그래도 어쨌든 이거는 굼벵이는 어 잡아야 됩니다. 이게 그렇지 않으면 고구마를 이렇게 농사를 일 년 동안 졌어도 이렇게 상품성 없는 고구마로 사실 어 다 나오거든요. 굼벵이기 때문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어 지금 이제 굼벵이 먹은 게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요놈들이 지금 좀 막 땅 파고 들어가네. 어, 어. 이것들이 어딜 가? 나한테 잡혔는데. 음. 그래서 이 굼벵이들 때문에 사실 고구마 농사를 갖다가 어, 완전히 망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여기 있는 것도 지금 한 삼분의 일은 굼벵이가 먹는 것 같아. 음. 아, 이 퇴치법은 어쨌든 어, 봄에 두둑을 만들기 전에 어, 로타리를 치기 전에 이게 굼벵이약을 살충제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뭐 이거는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로타리를 치고 이러면 굼벵이는 어쨌든 없어지긴 합니다. 왕건이 켰어, 왕건이. 자, 이야.
자기, 자기 얼굴보다 큰데?
응? 길이는 저기로 생겼죠.
당나귀 아니, 코끼리, 코끼리 귀 같은데?
응. 코끼리야?
어.
깍깍깍.
야, 대단하다, 그거. 그거 어떻게 해 먹지? 튀김?
우리는 이제, 우리는 말랭이도 해도 되고, 응, 말랭이 해도 되고,
아, 맞다. 야, 오, 요, 올 들어 제일 큰 고구마가 아닌가 싶다.
응, 응, 그래, 제품. 응.
어, 야, 응,
자, 이제 이런, 이런 것도 이제 쉽게 캘 수 있, 이거 호미를 캐면 이제 막 이렇게 저기 상처나고 그런 게 많으니까, 여기도 금방 조금 전에 호미를 캤는데 여기 두 개 상처 났잖아, 이렇게.
그치.
응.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어, 한 방이면 이 손으로 안 캐고 한 방이면 확 캘 수 있는 내가 꿀팁을 갖다가, 자, 바로 이겁니다. 이 비장의 무기가 삼지창. 그 옛날에 보면, 어, 싸움할 때 군사들이 삼지창 그걸로 하는데 이게 삼지창 이게. 저 군대 갔다 왔습니다.
옛, 옛날에, <laughs>
<laughs> 받들어 총. 자, 이걸로 해가지고, 어, 호미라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끌다 보면 이렇게 요 주변에 상처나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금방 나도 이렇게 상처를 냈는데, 그 이렇게 끌지 말고 이게 한 이 정도 돼서 한번 이렇게 꽉 눌러. 꽉 누르고 이렇게. 응.
음, 그거는 근데 저기 찍힘 조심해야 되겠다.
뭐 찍힘도, 응, 고구마 쫙 달려 나오잖아.
응, 응.
이거 봐. 응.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한 사람은 죽고, 응, 그러면은 쉽지.
음.
야.
여자가 하기엔 좀 힘드나?
아, 이거, 아니, 여자도 쉽지. 이걸로 이렇게 하게 되면, 응, 그렇지.
그래. 다리를 누르고, 응, 살살 들으면 되니까.
다리를 누르고서 이렇게 캐면, 응, 응, 응,
<gasps> 또 큰 거 나왔다. 와, 와.
이렇게 하면 찍히는 것도 거의 없고,
와, 이 밭은 신기하네. 고구마 너무 큰 거 엄청 잘 달린 거 아니야?
응, 이렇게 하고, 응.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조그만한 것까지 여덟 개 다.
우리는 모, 나중에 모종을 해야 되니까 씨앗으로 써야지.
음, 그러니까 우리는 큰 거는 큰 거대로, 작은 건 작은 거대로 해가지고 우리는 다 사용하니까, 그 이래갖고 한번 넣고, 어, 어.
<gasps> 줄줄줄 줄줄이
줄줄이로 나오잖아, 줄줄이. 자, 이렇게 한 사람은 들어서 해주고 들어서 해주고 그러면 뒤에 사람은 따라오면서 이렇게 그냥 딱딱 털어주면 음, 되게 쉽잖아. 이걸 호미를 한다 생각해봐. 응?
발로 밟아서.
어, 밟아 밟아서 그냥, 어, 어이구, 이런 경우도 나옵니다.
어머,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 너무 자만심.
아이,
아,
아이, 야.
야, 응, 그 뒤쪽으로 했어야 되는데 내가, 응.
쪄먹어야겠다.
자,
음.
참 뭐 이런 건 참 A급인데 계속 나와. 자, 다시 한번 이제 쿵 넣고, 쿵 넣고 그냥 쑥 들어. 어. 응. 캐는 기계 좀, 캐는 기계자. 이런 거 삼십 창 하면 이만 원, 이만 원 정도만 할 거야. 이거 이만 원 정도.
아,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싸네.
응. 비싸진 않지. 응. 이만 원에서 좀 비싼데 받는다 그러면 한 이만 오천 원?
응. 그럼 농기계 아무 데나 파는 데 가면 다 있는 건가?
응, 그렇지. 응. 그렇게 갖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쑥 들고서 한 사람은 이렇게 골라내면 돼.
와.
이렇게. 응. 이렇게 골라내면, 아, 이거 굼벵이. 요런 분들이 굼벵이 다 파먹는 거야. 응. 자, 이게 되게 쉽다고 이게. 여기서 넣고, 응, 이렇게. 응. 막 고구마가 굴러다녀, 굴러다녀. 자, 이쪽에 한번 해볼까? 하, 여기 한번, 여기 한번 해보자. 이쪽에, 여기. 뭐 아무데나 다 똑같으니까 뭐. 아, 여기는 우리가 약하네. 우리가 약한 거네. 여기 한번.
자, 어떤가요? 이걸로 캐면 이 호미로 캐는 것보다 확실히 빨라. 이게 확실히 빠르고, 빠른 것도 좋지만 일단 상처 나는 걸 갖다 예방을 할 수 있어. 상처 나는 거. 어. 이걸 호미로 하면 이 옆에 이렇게 긁다 보면 잘못하면 이렇게 옆에가 상처 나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일단은 그런 건 없으니까. 그런 거 있긴 하지. 그래도 조심하면 이거는 어, 이 호미로 캐는 것보다 훨씬 일단 쉽고, 일이 쉽고 능률이 올라요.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어, 찍히는 거 덜하고, 이 호미를 하는 것보다 내가 보기에는 한 어, 열 배는 좀 내가 뻥이고 한 다섯 배 정도는 빠를 수 있을 것 같아. 다섯 배 정도만.
빠르, 빠르기도 하고 힘이 좀 덜 들고.
그치. 예, 그게 그거보다 뭐 더 좋은 게 어딨어.
응, 응.
예, 그 정도면은 어, 요만큼 했는데 고구마가 지금 어, 그래도 제법 많이 나왔어. 우리는 이제 잔챙이가 별로 없으니까, 음, 음, 이게 잔챙이가 별로 없으니까.
그러게. 땅이 이게 여기가 원래 땅이 이렇게 좀 뭐라 그래 질, 지, 질다 그래야 되나?
음.
이게.
아니, 지르는 게 여기가 경사가 한 십오 도 정도 졌기 때문에 고구마가 워낙 잘 들어.
응, 응.
근데 올해는 가을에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어, 그래서 그러겠지.
아, 어.
어, 괜찮아. 뭐 이 정도면, 자, 이제 이거 꿀팁 됐나요? 안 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제 우리도 어, 오늘부터 이제 한 사, 오일 정도는 이제 고구마를 다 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아마 십오 일 정도나 넘었으면은 이제 뭐 설이 온단 말도 나오기 시작하고, 지난주에 뭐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된설이 와가지고, 아니, 어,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한파주의보까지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솔바위농원 시청자님께서도 또 고구마를 어, 빨리 캐셔야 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된설이 한번 딱 오고 나면 고구마가 저장이 전혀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조금 신경 써 주셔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둘러서. 자, 이상 솔바위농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